사탕을 좋아해.
아기곰, 괜찮니?
엄마! 아기곰, 이 아파.
사탕 물고 자니까 그렇지.
양치질도 안 하고.
더러운 아기곰하고 못 살아. 아니야, 아니야. 나 이제 양치질 잘할게.
정말?
정말?
곰 세 마리가 양치질을 해요. 아빠 곰, 엄마 곰, 아기 곰. 아빠 곰이 치카치카 양치질해요. 엄마 곰이 치카치카 양치질해요. 아기 곰도 치카치카 양치질해요. 으쓱 으쓱 잘한다.
양치질을 잘하는 아기곰. 참 잘했어요.
우리 친구들 오늘 파니파니 함께한 시간 모두 즐거웠나요?
네!
그런데 아쉽게도 이제 그만 헤어져야 할 시간이에요.
하지만 괜찮아요. 알죠? 우린 다시 만날 거라는 걸요.
네가 최고야. 응?
안녕!